오늘은 미국 학생들이 어떻게 실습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많이 가는 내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다른 영상에서는 외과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보면 일단 미국은 팀 단위로 움직이게 됩니다. 약간 피라미드식으로요. 일단 교수님이 한 분 계시고 그 밑에 3년차 레지던트 한두 명, 그리고 1, 2년차 레지던트 두세 명, 학생 두세 명 이런 식으로 팀이 구성이 되고요. 정말 큰 팀의 경우에는 여기에 추가해서 약사, 재활치료사 같은 사람이 추가가 돼서 이 팀이 한번 움직이게 되면 복도를 꽉 채우게 되고 복도를 지나갈 수도 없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작은 팀의 경우에는 뭐 교수님 한 명, fellow 한 명, 레지던트 한 명, 학생 한 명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미국의 학생들은 레지던트가 하는 일들을 거의 똑같이 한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뭐 레지던트들이 학생들이 하지 않는 처방이나 환자 기록이나 컨설팅 같은 더 많은 일들을 하게 되지만 큰 틀에서는 비슷한 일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Inpatient와 outpatient를 나눠서 설명을 할 거고요. 먼저 outpatient부터 볼 겁니다. 보통 한 8시에서 9시 정도의 일과가 시작이 되고요. 4시에서 5시쯤에 끝나는 것 같아요. 일찍 끝나면 뭐 3시에 끝날 때도 있고요. 하루에 환자가 정말 많으면 15명에서 20명 정도 보게 되고 적으면 10명 내외로 끝나게 됩니다. 우리나라랑 다른 점은 환자가 방을 차지하고 있고 의사가 환자 방을 찾아가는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 CPX 연습하실 때 한번 해보셨죠? 그게 미국의 시험을 본따서 만든 시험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환자가 오게 되면 EMR에 환자가 왔다고 이렇게 접수가 됐다고 떠요. 그리고 곧 rooming을 한다고 이런 식으로 뜨게 되는데 rooming이라는 게 보통 필요한 간단한 설문조사를 하는 것과 간호사 선생님들이 뭐 vital sign 체크하는 거 이런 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환자의 이전 병력들을 확인을 하는 거예요. 어떤 chief complaint으로 왔는지, 어떤 검사들을 했는지, 어떤 약을 먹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rooming이 끝나면 환자방으로 찾아가죠. 그리고 똑똑 문을 두드리고 자기소개를 하고 history taking과 physical examination 하고 나서 교수님과 다시 돌아오겠다고 환자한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다시 의사방으로 돌아가서 빠르게 환자 patient note를 작성을 해놓고 교수님께 reporting을 하게 되죠. 교수님께 reporting을 하고 나면 교수님과 함께 다시 환자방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환자분께 교수님께서 뭐 빠진 것들을 다시 여쭤보기도 하고 처방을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의사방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죠. 이후에 교수님께서 뭐 teaching을 더 해주실 수도 있고 질문을 할 수도 있고 질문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때 뭐 질문을 받았을 때 대답을 잘하면 LOR을 잘 받을 수 있겠죠. Outpatient는 이 정도로 끝나게 됩니다. 간단해요. 이것들을 계속 반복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inpatient를 설명을 하겠습니다. Inpatient는 pre-rounding, reporting, rounding으로 구성된다고 보시면 되고, 이후에 새로운 환자가 응급실로 들어오면 환자 초진 이후에 입원시키는 과정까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찍 끝나면 정말 12시에 뭐 rounding까지 끝나게 되고 계속 새로운 환자를 기다릴 수도 있고요. 컨설팅과의 경우에는 보통 컨설팅이 오전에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오전에는 pre-rounding을 여유롭게 하고 점심 먹고 rounding을 시작해서 오후 늦게 뭐 4시, 5시 그리고 늦게는 6시 반까지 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건 과마다 각각 특성이 다 있는 것 같아요. Pre-rounding은 교수님을 제외하고 fellow, resident, 학생이 각자 맡은 환자들을 직접 history하고 physical examination 하는 과정입니다. 새로운 환자일 수도 있고 기존에 있던 환자일 수도 있어요. 새로운 환자의 경우에는 초진을 하듯이 정말 환자를 보면 되고, 기존의 환자의 경우에는 그 학생들이 없었을 때 새벽이나 밤에 새로운 이벤트가 없었는지, 그리고 증상이 있었다면 증상이 좋아지고 있는지 이런 걸 알아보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숨찬 증상으로 들어온 환자가 있다고 하면 숨찬 증상이 얼마나 조절이 되었는지, O2가 얼마나 들어가고 있는지, SpO2는 얼마 정도로 유지가 되고 있는지, 추가로 밤사이에 약제가 새로운 게 들어간 게 있는지 등등을 조사하시면 돼요. 그리고 환자를 보고 나서 rounding 하기 전에 자기 환자 reporting을 준비를 하고요. 레지던트나 fellow 선생님께 한번 검사를 맡아보는 게 좋아요. 그러면 이제 추가해야 될 것들 혹은 그런 빠진 것들을 체크를 할 수가 있고요. 더 보완해서 교수님께 reporting을 하게 됩니다. Reporting은 교수님의 스타일이 제각각 다 달라서 처음에는 최대한 자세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교수님께서 어떤 거는 조금 더 추가를 해주고 어떤 거는 조금 빼라고 말씀을 해주실 겁니다. 아니면 정말 실습 처음에 초반에 인사를 할 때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이렇게 여쭤보시는 것도 좋아요. 교수님께 reporting을 하고 질문이 또 올 수도 있겠죠. 그리고 자기가 질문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정말 편하게 질문하셔도 상관없고요. 너무 말도 안 되는 것들만 아니면 대부분은 친절하게 대답을 해주십니다. Reporting을 어떻게 하는지는 다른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후에 다시 교수님과 함께 모든 환자를 다 같이 보러 갑니다. 이 시간이 rounding 시간이고요. Rounding이 끝나고 나면 새로운 환자가 응급실을 통해서 들어오는 것을 기다리고, 자기 환자가 만약에 배정이 되면 그 환자를 똑같이 history 그리고 physical examination을 하고 레지던트 fellow한테 보고를 해놓으면 됩니다. Patient note는 보통 학생이 작성하는 란이 따로 있어서 그쪽에 쓰고 검사를 맡기도 합니다. 교수님께서 실제로 첨삭을 해주시기도 하고요. 어떤 부분은 보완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그 다음번에는 그런 부분들을 보완을 해가지고 조금 더 발전된 patient note를 보여드리게 되면 LOR에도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미국 학생들의 내과 실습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알아봤고요. 다른 영상에서는 외과 쪽도 한번 알아볼 거고, 아까 말씀드렸던 reporting 하는 방법, 그리고 공부를 하는 방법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Hold up.
How deep can we go? 'Cause you're pulling me straight down.